안녕하세요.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건강백서입니다. 오늘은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 음식에 대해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샐러드는 건강한 식사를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로 다양한 재료를 조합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샐러드만으로는 다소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기에 샐러드와 함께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식사를 완성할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카테고리별로 나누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백질을 더하는 음식. 샐러드에 단백질을 추가하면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을 만큼 든든하고 영양 가득한 메뉴가 됩니다. 다음은 샐러드와 특히 잘 어울리는 단백질 음식들입니다. 닭가슴살. 저지방 고단백 식품인 닭가슴살은 샐러드에 추가하기 가장 인기 있는 재료입니다. 닭가슴살은 담백하면서도 씹는 재미를 더해주어 샐러드의 가벼운 맛을 보완합니다. 특히 구운 닭가슴살은 기름기를 줄이면서도 깊은 풍미를 제공합니다. 삶은 달걀. 삶은 달걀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샐러드와 잘 어우러집니다. 달걀의 단백질은 샐러드의 영양 균형을 맞춰주며 특히 크리미한 드레싱과 함께할 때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훈제 연어. 훈제 연어는 풍미가 깊고 부드러워 샐러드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연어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건강에 이롭고 신선한 채소들과 함께 먹으면 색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크림치즈나 아보카도와 함께 조합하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부. 비건이나 채식주의자를 위한 최고의 선택인 두부는 가볍게 구워 샐러드에 추가하면 단백질을 보충하면서도 깔끔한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다양한 드레싱과도 잘 어우러져 다채로운 샐러드 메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탄수화물을 더하는 음식. 탄수화물을 더하면 에너지를 보충하면서도 포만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 탄수화물 재료입니다. 퀴노아. 퀴노아는 고단백 곡물로 씹는 맛이 좋고 샐러드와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퀴노아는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샐러드의 텍스처를 풍부하게 만들어주며 베이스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감자. 삶은 감자나 구운 감자는 샐러드에 포만감을 더해주는 동시에 따뜻한 온기를 전달합니다. 특히 허브와 약간의 소금을 뿌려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파스타. 미니 파스타나 펜네 같은 모양 파스타를 샐러드에 추가하면 식감을 살리면서도 탄수화물 섭취를 높일 수 있습니다. 파스타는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와 같은 재료들과도 잘 어울립니다. 삼. 건강한 지방을 더하는 음식. 샐러드에 건강한 지방을 추가하면 풍미를 한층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샐러드에 곁들이기 좋은 건강한 지방원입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샐러드에 자연스러운 크리미함을 더해줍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을 높이고 샐러드의 신선한 채소들과도 조화를 이룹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를 다져서 샐러드 위에 뿌리면 바삭한 식감과 고소함이 더해집니다. 견과류는 단백질과 지방을 동시에 제공해 영양 균형을 잡아줍니다. 올리브. 블랙 올리브나 그린 올리브는 샐러드에 독특한 풍미를 더하며 건강한 지방 섭취를 도와줍니다. 올리브는 지중해식 드레싱과 특히 잘 어울립니다. 사 소스와 드레싱. 샐러드의 맛을 결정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소스와 드레싱입니다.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 소스의 몇 가지를 추천합니다. 발사믹 비네거. 발사믹 비네거는 샐러드에 새콤달콤한 맛을 더해주며 다양한 재료와 잘 어우러집니다. 샐러드의 신선한 맛을 유지하면서도 깊은 풍미를 제공합니다. 요거트 드레싱. 크리미한 요거트 드레싱은 샐러드의 부드러움과 상큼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요거트는 특히 과일 샐러드와 잘 어울려 달콤하고 상큼한 맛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 심플하지만 가장 기본적이고 조화로운 드레싱입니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만으로도 샐러드를 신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 샐러드와 함께 곁들일 수 있는 별미. 샐러드와 함께 곁들일 별미를 선택하면 한층 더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수프. 따뜻한 수프 한 그릇은 샐러드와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크림 수프나 맑은 국물 수프 모두 잘 어울리며 샐러드의 가벼움을 보완합니다. 빵. 바게트, 치아바타, 통밀빵 같은 담백한 빵은 샐러드와 곁들여 먹기 좋은 선택입니다. 빵을 살짝 구워 올리브 오일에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구운 채소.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가지 등 구운 채소를 함께 곁들이면 샐러드의 맛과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구운 채소는 샐러드의 차가운 텍스처와 대조를 이루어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샐러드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여기에 다양한 음식들을 더하면 영양과 맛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활용해 더욱 풍성하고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겨보세요.